말씀 시편 오 편입니다. 다윗의 시인데 다윗이 평생에 어려운 곤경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다윗이 곤경에 빠진 때가 여러 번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언제 기도했냐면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래서 이 아침이라는 것이 뭐냐면 하루의 시작이잖아요. 시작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한 마음이 있으니까 시작부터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실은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그대로 곧바로 하자마자 응답하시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신앙이 점점 자라갈수록 우리를 더 높은 신앙의 경지로 이끄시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기간을 채우시기를 바라고 그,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기간도 있고 있기 때문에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주께 계속해서 기도하는데 응답이 이렇게 속히 오지 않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아침에 주께 바라면서 하나님께서 결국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기도를 하지, 기도를 그치거나 하지 않는 이런 죄를 범하지 말아야 돼요. 근데 사 절을 보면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죄악이나 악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성경에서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은 오 절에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오만하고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들이고 스스로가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서서 자기 의사대로 자기의 결정을 하고 자기 생각대로 해서 그리고 다 자기의 탐욕을 채우고 쾌락을 채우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기준이 자기이기 때문에 왜곡된다 이 말이에요. 자기는 그런 일을 해도 되지만 다른 사람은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돼요. 같은 기준을 가지고도 자기에게는 다 면제가 되고 용서가 되는 거예요. 왜냐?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이 오만한 자예요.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는 악이라고 그래요. 그러한 자들의 특징은 뭐냐? 육 절 거짓말하는 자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자를 그냥 놔두지 않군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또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이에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은 속이는 자예요. 왜냐하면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것을 정상적으로 가져올 수 없으니까 또는 더 힘 안 들이고 가져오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가져왔을 경우에는 자기의 힘과 권력을 이용해서 피를 흘려서 빼앗는 거를 우리는 구약성경에서도 많이 보고 오늘날에도 그런 사람이 세상 사람은 허다한 걸 알아요. 그 스스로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자기들은 다 이런 게 면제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글을 쓸 경우에는 질서를 세운 법칙에 따라서 또 이제 그걸 가지고서 그 사람에게 들이대고 그런 사람들을 재판하고 치는 거예요. 이게 악인이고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떠냐? 칠 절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믿고 바라고 원하는 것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 성전에 들어가는 삶, 주의 집에 들어가는 삶. 이게 뭐냐면 천국이고 성전이고 하늘나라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삶, 그것, 그 속에서 예배하는 것, 이것이 내게 주어진 본분이고 나의 가장 큰 기쁨이다 하는 거를 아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채우시거든요. 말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에게 놀랍게 풍성한 거로 채우시기 때문에 그, 그것을 가장 먼저 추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팔 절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원수들이 하나님이 없다 하고 그러는데 나는 하나님이 있다고 믿으니까 나를 하나님이 있는 곳, 그곳에 천국에 이르도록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세상 사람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 거짓말이라고 그랬죠. 이걸 구 절에서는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속에 들은 게 다 뭐냐면 거짓말이요, 속이는 거요, 빼앗는 거요, 피 흘리는 계획이요, 악한 관계요, 그런 것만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앞에서는 좋은 소리로 입에 발린 소리를 하지만 결국 그 넘어가는 사람을 죽음으로 멸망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래서 목구멍이 열린 무덤 같다는 것입니다. 혀로는 아첨이고 이중적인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결국 자기들이 열린 무덤같이 거짓말이요 아첨이요 사기요 이런 관계가 다 자기한테 도로 돌아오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결국 멸망으로 천국에서 쫓겨나가고 멸망으로 치닫게 된다 하는 거, 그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십일 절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방패라는 게 적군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갖다가 보호하고 막아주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이런 악한 자로부터 방패 역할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복, 영원한 복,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거저주는 거예요. 은혜예요. 그것이 주께 피하는 사람이 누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입니다. 다윗이 이것을 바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우리도 다윗과 같은 믿음 속에서 이러한 기도 속에서 이러한 큰 복을 누리는 그런 은혜의 자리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